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자료, 특히 메타 주식 분할 파급력과 의미 이 부분을 좀 보면서요. 메타 플랫폼스의 잠재적인 주식 분할 가능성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게 이천이십오 년 칠월 삼십 일, 그러니까 실적 발표 직후에 메타가 사상 처음으로 주식 분할을 할 수도 있다, 뭐 이런 전망이 나오고 있더라고요.
네, 상당히 흥미로운 이야기죠. 메타가 이천십이 년에 상장하고 나서는 한 번도 분할한 적이 없거든요.
어, 정말요?
네, 그 소위 매그니피센트 세븐 중에서도 유일하게 분할 이력이 없어요.
오, 그거 몰랐네요.
근데 최근에 주가가 어, 거의 육백팔십 달러 그 정도까지 오르면서 이제 개인 투자자분들이 좀 접근하기 부담스럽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죠.
그렇죠. 육백팔십 달러면 와, 거의 백만 원 가까이 되는 돈이니까 아무래도 부담이 크죠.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가 이 잠재적인 주식 분할이 왜 지금 이렇게 얘기가 나오는지, 이게 단순히 가격만 낮추는 건지 아니면 또 다른 의미가 있는 건지 좀 깊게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좋습니다.
우선 그 주식 분할이라는 것 자체는 기업 가치를 바꾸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본질적으로는 뭐 피자를 더 여러 조각으로 나누는 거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아, 피자 비유 좋네요.
네, 피자 전체 크기. 그러니까 기업 가치는 그대로인데 한 조각의 크기, 즉 주당 가격만 작아지는 거죠.
음, 그럼 메타는 왜 이걸 하려고 하는 걸까요? 핵심은 뭔가요?
역시 접근성 개선이 가장 크다고 봐야겠죠. 육백팔십 달러라는 가격은 아무래도 좀 심리적으로 부담이 되거든요.
네, 그렇죠.
이걸 낮춰서 더 많은 투자자들, 특히 개인 투자자들이 좀 더 쉽게 메타 주식을 사고 팔 수 있게 하려는 거죠.
아, 그러면 거래량도 늘고 뭐 수급도 좀 안정되고 그럴 수 있겠네요.
네, 그런 효과를 기대하는 겁니다. 유동성 증가랑 수급 안정화요.
근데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매그니피센트 세븐 중에 유일하게 분할 경험이 없다는 게 이게 좀 왜 그동안 안 했을까 싶기도 하고 왜 하필 지금일까요?
어, 그것도 좋은 질문인데요. 과거에는 어쩌면 높은 주가 자체가 좀 기업의 어떤 프리미엄 이미지, 이런 걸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봤을 수도 있고요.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비싼 주식이라는 느낌?
네, 아니면 좀 더 장기 투자를 하는 기관 투자자 중심의 주주 구성을 더 선호했을 수도 있죠.
음,
근데 이제 시장 상황도 변하고 개인 투자자들의 영향력도 무시 못하게 커졌잖아요.
맞아요.
그러다 보니 전략을 좀 수정할 필요성을 느꼈을 수 있죠. 특히 요즘처럼 에이아이다, 메타버스다 이런 큰 비전을 막 밀고 나가는 상황에서는요.
네.
더 넓은 투자자 기반을 확보하는 게 중요해졌을 겁니다. 이게 단순히 자금 조달 문제를 넘어서서 메타의 미래 비전에 대한 어떤 공감대, 이걸 넓히려는 의도도 있지 않을까 싶어요.
미래에 대한 믿음을 공유하는 사람들을 늘린다.
약간 팬덤을 만드는 느낌도 있네요.
뭐 그렇게 볼 수도 있겠죠.
생각해보면 예전에 애플이나 엔비디아도 비슷한 상황에서 분할하고 나서 신규 투자자도 많이 들어오고 주가에도 좀 긍정적이었던 것 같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런 선례들이 있죠. 메타도 아마 비슷한 효과를 기대하고 있을 겁니다.
근데 이게 메타만 이러는 건 아닌가 봐요. 자료 보니까 다른 기업들도 요즘 분할을 좀 하는 추세인 것 같던데요.
네, 맞아요. 이천이십구 년 들어서 보면 중국의 전기차 회사 비와이디라던가 미국의 오랄리 오토모티브, 인터액티브 브로커스, 뭐 산업 분야도 다양해요.
아, 정말요?
네, 이런 기업들이 주식 분할을 발표하거나 이미 시행했어요. 이걸 보면 주식 분할이 그냥 가격 조정하는 기술적인 걸 넘어서는 거죠.
음, 어떤 의미죠?
그러니까 자기 회사 주식을 일종의 투자 상품으로 보고 이걸 더 매력적으로 만들려는 좀 더 전략적인 판단이라는 겁니다.
투자 상품으로서 매력도를 높인다. 흥미로운 관점이네요.
네, 마치 기업이 신제품 라인 내놓으면서 고객층 넓히려는 것처럼 주식 투자자 풀을 확장하려는 시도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렇다면 발표 시점도 중요하겠네요. 실적 발표 직후에 한다는 게.
그렇죠. 타이밍이 정말 중요합니다. 만약에 실적이 좋게 나왔는데 딱 맞춰서 주식 분할 계획까지 발표한다. 이건 시장에 보내는 메시지가 아주 강력하죠.
어떤 메시지요?
우리 실적도 좋고 앞으로 더 성장할 거니까 투자하세요. 뭐 이런 자신감의 표현이죠.
아,
긍정적인 실적이라는 펀더멘털이랑 시장 친화적인 제스처가 딱 결합되면 시너지 효과가 상당할 수 있습니다.
투자자 입장에서는 기업 펀더멘털도 좋고 주주 친화적이기도 하다고 느끼겠네요.
그렇죠. 기업의 기초 체력이랑 시장 대응 능력 둘 다 좋게 평가하게 만드는 거죠.
그럼 만약 메타가 정말 분할을 한다면 이게 메타 한 회사에만 영향을 주는 게 아니겠어요? 기술주 전체 시장에는 어떤 영향이 있을까요?
네, 파급력이 클 수 있습니다. 특히 매그니피션트 세븐으로 대표되는 이 대형 기술주 섹터 전체에 대한 투자 심리를 좀 자극할 가능성이 커요.
오,
메타 같은 큰 기업이 개인 투자자들한테 더 다가가려는 모습을 보이면 다른 기술주들한테도 이게 좀 압박이 될 수도 있고 또 기회가 될 수도 있겠죠.
네, 그럴 수 있겠네요.
그리고 요즘 시장에서 제일 뜨거운 게 에이아이랑 메타버스잖아요. 이 분야에 대한 투자 열기를 더 부추기는 촉매제 역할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 쭉 들어보니까요. 메타의 잠재적 주식 분할, 이게 그냥 숫자 바꾸는 게 아니네요.
네, 그렇죠.
투자자 접근성을 높이고 또 긍정적인 투자 심리도 만들고 미래 비전에 대한 공감대도 넓히고 나아가서는 기술주 시장 전체에도 영향을 줄 수 있는 굉장히 다층적인 전략적 결정으로 봐야겠군요.
정확합니다. 새로운 투자자층을 확보하고 현재 기술주 강세 흐름 속에서 자기들 입지를 더 단단히 하려는 아주 중요한 움직임인 거죠.
네, 이 정도가 여러분께 중요한 이유는 단순히 메타 주식 살까 말까 이 문제를 넘어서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이런 거대 기술 기업들이 시장 변화나 투자자 트렌드에 어떻게 반응하고 또 어떻게 소통하려고 하는지 이걸 보여주는 생생한 사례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에이아이나 메타버스 같은 미래 기술 트렌드가 실제 기업의 금융 전략이랑 어떻게 맞물려 돌아가는지 그걸 엿볼 수 있는 창이기도 하고요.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 한번 던져보면서 마무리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만약 메타의 주식 분할이 현실화된다면 이게 단순히 주가 문턱을 낮추는 걸까요? 아니면 그들이 그리는 에이아이와 메타버스 중심의 미래 비전을 더 많은 대중에게 알리고 우리 여정에 함께하자라고 초대하는 그런 적극적인 신호탄으로 봐야 할까요?
음, 아주 흥미로운 질문이네요. 생각해 볼 만한 지점입니다. 네, 거대 기술 기업과 개인 투자자의 관계가 앞으로 또 어떻게 변해갈지 한번 고민해 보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